안녕하세요, 송태곤입니다. 자, 오늘 <clears throat> 감성돔 낚시하러 선외기를 타러 왔습니다. 여기는 경남 고성에 위치해 있는 선외기 사업장입니다. 자, 오늘 주 대상어종은요, 감성돔이고요. 양식장에서 낚시를 할 겁니다. 자, 지금 아침이 여섯 시가 좀 훌쩍 넘은 시간, 쌀쌀하네요. 이제 완전 가을 날씨인 것 같습니다. 아침 저녁으로는 좀 쌀쌀하고 점심때 되면 뭐 또 덥죠. 지금 현재 물이 들물, 들물상 이제 점점 물이 조금씩 들어오고 있습니다. 지금 이 지역에는 지금 이 시기 황금물때죠. 지금 들물, 들물의 승부를 봐야 됩니다. 들물의 승부를 못 보면 오늘 뭐 그냥 빈손으로 집에 돌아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일단 그렇습니다. 자, 이 중에 있는 배를 타고 갈 겁니다. 자, 일단은 포인트 이동해서 다시 한번 더. 자, 이제 배가 묵고 밑밥이 들어가고 일단은 동생은 낚시를 먼저 시작했습니다. 오늘 감성돔 찌낚시 생애 첫 낚시를 하는 동생, 지금 생명체 하나는 확인했습니다. 비록 잡으지만. 자, 일단 수심은 지금 현재 한 사 미터 정도 나옵니다. 자, 일단 낚시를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.
네.
찌감성 그 정도만 장기?
네, 이 정도는 잠겨 있더라고요.
그 정도까지는 괜찮아. 이거 그 부력이 좀 예민하네. 나중에 봉돌을 조금만 가벼운 거 한번 끼워줘. 니 거에 비해서 구멍이 내 거는 대구경이야. 얘는 대구경. 여기서 봐야 이 가위 안 들고 갔나 래. 그거부터 먼저
앞에 넘어가네.
갈정이. 지금은 물살이거든. 파도. 이거, 이거, 이거 때문에 지금 남질남질 하는 거거든. 그랬다가 푹 내려간대, 입질은. 아, 갈정이, 씨, 자꾸 붙어가지고. 속 시끄럽는데. 갈정이 영상 먼저 가자.
감시 본격적으로 대상어종 들어와 보면 못 문다. 정확하게. 좀만 더 흘리보다가 갑시다. 결국
어.
작은 건 감시 들어왔다. 긴장해야 돼. 맞나?
네.
오케이. 빠졌나? 아, 복, 복 받았다.
아, 새끼.
복 받았네, 또. 갯바위 낚시는 특히 이런 거, 이런 낚시는 좋다. 작은 거. 감시다. 오, 크다.
어, 나이스. 오, 오, 사이즈 좀 되네. 와, 크다.
야, 야, 야.
몇 마리 있다.
농어다, 농어다. 뒤에 농어더라. 두 마리 봤자 농어더라.
예, 두 마리 같이 따라 올라오던데. 와, 이거는 사이즈 좀 되네.
야, 뒤에 농어다. 아, 성우야, 씨발, 민물새우 갔으면 대박인데. 농어더라, 뒤에. 두 마리 뒤 쭉 가더라, 이거.
새우 저거 받아서 던지면 안 됩니까?
잘 안 되지. 농어는.
이거 그냥 바로 넘겼겠나 봐.
자, 첫 번째 감성돔이 나왔습니다.
아, 아까 살,
처음에는 좀 작은 거 나왔거든요. 방금 이거 한 마리 잡을 때 밑에서 농어 한 삼십오에서 사십 되는 것들이 세 마리 정도가 막 주위를 완전히 따라왔거든요. 와, 오늘 민물새우를 가져왔어야 되는데 급하게 오는 바람에 민물새우를 안 가져왔습니다. 지금 민물새우 가져와서 삼 단 가지채비에서 넣으면 마리수로 많이 나오거든요. 자, 일단 첫 번째 감성돔 빨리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, 안 갔나? 저거야.
와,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.
왔다. 아, 보고다.
아, 방금 좀 아닌데.
아니다, 아니다. 감시 새끼네. 그래, 갔는데 어르신 병에도 삼십 넘는 거 잡았다, 이거.
아, 결국엔 가셨어요.
근데, 어, 결국 엄청 동안 멋있다. 그래, 그 둘이서 오천 원치가 되나?
할아버지, 네?
자, 세 번째 감성돔. 완전 아가야입니다, 아가야. 아, 이런 아가야는 살려줘야겠습니다. 자, 방생 갑니다, 방생. 슉! 어, 입질이네. 오케이. 천천히, 천천히 잘 땡겨. 감시네. 이제 잘다.
이거 방생인데, 예.
어. 아, 아씨, 그래도 감시 잡았대.
아, 그래도 막아쳤다.
어, 어. 그래도 이제 씨알은 이제 복불복이거든.
네.
그러니까 지금 요래 물다가 갑자기 또 큰 거 나와. 안으로 들어가거든. 이 방금 제일 괜찮다. 챔질하고 바깥쪽으로 유도해갖고 대바퀴 가면. 자, 아, 아가야 감성돔. 지금 뭐, 한, 넣기 무섭게 막 한 마리씩 한 마리씩 계속 올라옵니다. 자, 아빠들이 온다.
그런 이제 뭔가
오, 왕과 복 받았어요. 오케이.
감시 같은데.
오른쪽으로. 오케이. 어, 너무 감지 말고 정말 힘들 때는 좀 들고 있고, 힘만 쓸 때 감고 갑니다. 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 천천히 당겨, 천천히. 천천히 해줄게. <laughs> 천천히 안 해줘야지. 에이, nice. Nice, nice. Nice, 빨리 하이파이브 해야지. 그렇지. 와, 또 힘 있지? 손맛 있지?
와, 그래 안 큰데도.
내가 그래, 그렇게 이 정도 딱 좋다. 물체 안 되는 거지, 뭐, 그냥. 이 물체 되는 맛도 한 번씩 있어야 돼. 자, 동생이 낚은 감성돔. 아. 왔어? 그렇지.
이거는 감시다.
그렇지. 아, 너무 그 사이즈 오버 아이가니.
맞네. 와, 이거 최대요, 최대요.
어? 어. 너무 옆으로 가길래 나는 한 이십오는 되는 줄 알고, 이 초반 힘에는 근데 처음에 챔피라고는 힘 좋거든, 초반에는.
네, 어, 또 보고 있어야 되잖아.
어, 그때는, 어? 벤츠처럼 좀 그런 탐이 없어요. 그러니까 이 잡어 속에 고기가 있으니까 항상 긴장을 또 해야 되고.
없을까요?
저거가 안 문다. 전어 파티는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. 아무개도 아무개나. 나는 아무개나 좋아한다. 김치.
그렇지. 김치 두 개 다 김치. 이거는 스팸이고, 이거는 제육.